우드먼의 셀비지 데님입니다. fit도 너무 wide하지 않고 딱 daily로 입기 좋은 regular straight fit으로 나와서 이 제품이 금액대는 조금 있는 편인데 요 셀비지 데님 팬츠의 원단이나 디테일, 봉제 같은 것을 보면 충분히 저는 납득이 갈 만한 금액대라고 생각이 들고 좀 거친 느낌의 hairy하면서 요철감이 느껴지는 데님 원단을 사용했고, 요 우드먼의 셀비지 데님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쿠로키사 14.5온즈 데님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셀비지 디테일도 보시면은 쿠로키사 데님 특성에 맞는 일반적인 red stitch selvedge가 아니라 이런 조금 unique한 느낌의 selvage 디테일을 적용하신 것을 볼 수 있고, 팬츠를 잠그는 부분도 전부 button fly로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button fly가 아니라 originality를 좀 느낄 수 있는 월계수 도넛 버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팬츠의 리벳 같은 부분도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구리 컬러의 리벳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인 포켓 부분에도 리벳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한쪽에는 구리 컬러 리벳을, 한쪽에는 우드먼이라는 브랜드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나이테 로고 리벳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팬츠 뒷면에는 이제 real 가죽 탭을 사용을 해서 디테일적인 부분을 한 번 더 챙겨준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입었을 때 fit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